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로 포도를 또는 뿌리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자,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두 가지 말씀인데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게 생명의 길이다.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많은데 그 길은 멸망하는 문이다. 넓은 길로 어, 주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는 어, 그런 아주 편안하고 소위 말해서 어, 세상적인 복된 이런 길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런, 그런 쪽으로 신앙생활을 하지만 그거는 복을 못 받는 길이 아니라 멸망하는 길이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 생명으로 가는 길은 어떤 길이라고요? 좁은 문이다. 넓은 길로 가는 건 사람 많지만 멸망의 길이다. 또 하나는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런 주님 말씀인데 <clears throat> 여러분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예수님께서 산에서 많은 사람들을 보셨는데 제자들이 나오는 그 순간에 산에서 제자들 앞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오 장부터 육 장, 칠 장까지는 쭉 이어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어, 대하는 사람, 읽는 사람, 듣는 사람은 굉장히 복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clears throat> 새벽에 나오셔서 산상수훈 말씀 듣는 것은 우리가 이천 년 전이지만 예수님 바로 앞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해주시는 그런 말씀, 말씀을 제자들 옆에 앉아서 같이 듣는 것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 앞에서 해주시는 그대로의 말씀이에요. 얼마나 복된 말씀인지 몰라요. 다른 사람의 입을 빌려서 하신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 앞에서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한자 한자, 한 구절 한 구절 놓칠 게 없는 거죠. 특별히 오늘 말씀이 그래요. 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게 생명의 길이다. 여러분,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건 뭘 말하는 것일까요? 이건 바로 어, 산상수훈 오 장부터 쭉 이어서 해주신, 앞에서 해주신 요 앞에, 요, 요 말씀 앞에까지 해주신 그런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오늘 말씀부터 이제 칠 장 끝까지는 이 산상수훈의 결론 부분이거든요. 무슨 말씀 해주셨어요? 팔복에 관한 말씀 해주셨죠? 팔복은 진짜 복을 받는 비결인데 그거는 제자도예요. 제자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제자들에게 해주신 말씀이거든요. 산상수훈 전체의 말씀이 그래요. 제자도와 연관이 있어요. 천국에 합당한 하나님 백성들, 제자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팔복의 말씀. 그 다음에 또 어떤 말씀이 있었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에 관한 여섯 가지 말씀. 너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는 참된 제자들의 삶은 어떤 삶이냐? 오 장 이십 절 이하의 여섯 가지 쭉 말씀. 그 다음에 육 장에 넘어오면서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될 세 가지 의에 대해서 구제, 기도, 금식. 그런 것을 할 때 사람들 앞에 보이려고 하지 말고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서 하라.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쉽겠어요? 쉽지 않겠어요? 쉽지 않죠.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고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의 삶을 말씀하실 때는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자라고 하는 자마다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니까 진짜 천국에 합당한 성도들의 삶은 형제를 절대로 미워하거나 모욕하거나 증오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다 간음한 자다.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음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 오른뺨을 맞으면 어떻게 해요? 네, 왼뺨도 돌려대고 같이 멱살 잡고 싸우는 게 아니죠. 오리 가고자 하는 자에게 십리를 가고 겉옷 달라고 하는 자에게 속옷까지 내어주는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 이게 우리 마음으로 어떻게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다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이게 앞에서 말씀하신 것의 결론이라 그랬어요. 어떻게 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가리킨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지 않고는 절대로 이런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 오후 예배 때는 어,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중심으로 해서 천국, 우리는 천국 그러면 자꾸 천당을 생각해요. 우리가 가 살 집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 그게 좀 잘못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천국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어요. 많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임하였다. 내가 성령을 쫓아, 아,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하시는, 천국이 임했다고 말씀하시는, 그래서 천국은 미래형만 있는 게 아니고 현재형이거든요. 우리가 팔복 첫 번째 말씀에서 봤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라고 할 때에 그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는 현재형이에요. 현재형. 팔복 중에서 첫 번째 복과 마지막 번째 복은 현재형입니다. 두 번째 복과 일곱 번째 복까지 쭉은 뭐냐 하면 미래에 있는 앞으로 완성된 천국에 가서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을 것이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다 미래형이에요. 미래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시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복과 마지막의 복은 현재형입니다. 현재형. 천국을 지금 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을 지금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네. 그래서 천국을 잘 이해해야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진짜 복된 사람이고 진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천국을 바르게 이해하도록 제가 말씀을 좀 특별히 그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텐데, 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예. 그래서 여러분 매일 성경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이거 다 구입해서 매일 좀 말씀을 묵상하라 그랬죠. 제가 이, 이, 이 옆에 나온 해설까지 꼭 읽으라 그러셨어요. 제가 말씀 옆에 있는 해설까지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거든. 옆에까지 해설까지 읽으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이대로 하지 않지만 오늘 본문 같은 경우는 제 설교하고 싶은 내용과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잘 읽어드릴 테니까 오늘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여러분 듣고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은 오 장에서 칠 장에 걸쳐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삶, 팔복의 삶, 더 나은 의를 추구하는 삶을 요구하는 산상수훈을 주셨습니다. 그렇죠? 이제 많은 사람이 이 산상수훈을 받아들이고 연구하고 고백하고 나눌 것입니다. 산상수훈이라는 좁은 문을 멀찍이서 감상만 하며 넓은 길에서 교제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있고 다들 그렇게 가고 있으니 별 문제 없을 거라는 안도감에 젖을 것이고, 어느덧 예수가 아닌 다수에 속한 이들을 그리스도인이라 부를 것입니다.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으면서 야, 참 기가 막힌 말씀이네, 참 은혜로운 말씀이네, 참 좋은 말씀이네. 자, 요렇게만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만 살면 소위 이 말씀을 통해서 소위 말하는 은혜를 받고 예, 기분 좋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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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설교를 들을 때 은혜 받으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을 망쳐놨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은혜 받으려고 하면 안 되고 진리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여러분, 은혜는 이미 우리가 다 받았어요. 무슨 은혜를 더 받아요? 무슨 은혜가 더 필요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축도에 뭐라 그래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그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은혜를 다 받았습니다. 무슨 더 은혜가 필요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생을 드리고 충성하고 하는 게 설교의 은혜 받아서 그렇게 하는 겁니까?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모르는 초신자들만 그래야 하는 거예요. 정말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설교에 관계없이 나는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서 만가지 은혜를 다 받았으니 나는 주님 앞에 설교에 소위 말해서 은혜가 되든 안 되든, 사실 그 소위, 소위 설교의 은혜가 되든 안 되든 그건 진짜 은혜가 아닌 거예요. 물론 설교 시간에도 은혜를 주세요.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준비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목사의 설교가 은혜가 되네 안 되네 목사가 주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소위 들어 기분 좋은 설교를 들으려고 하면 안 돼요. 진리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은, 깨닫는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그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내가 순종해서 살까를 생각하셔야지. 소위 말하는 은혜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은혜는 받을지 모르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순종으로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게 큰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들은 거 들어서 아는 건 많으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오늘날의 이런 현상을 낳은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순종해 살까를 생각하셔야 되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고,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소위 말해서 은혜는 받았으나 열매 맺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다 어디 갑니까? 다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다 찍혀 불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그가 좋은 나무인지 아닌지는 뭐예요? 열매를 보면 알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이 와서 설교한 설교와 예수님이 하신 설교가 똑같습니다. 요한계시록 읽어보세요. 하나님은 어떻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세요? 그들의 행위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은혜만 받다가 끝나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면 안 돼요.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기도하며 순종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천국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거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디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거예요. 그게 생명의 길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신앙생활을 주로 어떻게 합니까? 은혜 받으려고 하는 데만 신경 써요. 자꾸 받으려고 하는데. 그러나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들은 어떤 성도들이에요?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순종하여 열매 맺는 삶을 살려고 하는 성도들인 거예요.
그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고 참 좋은 말씀이네, 소위 말해서 은혜 받고 있으면 안 된다, 이런 것은요, 교회를 다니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정말 성경에 관심이 있어서 성경 읽은 사람들 그렇게 평가합니다. 산상수훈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면서 소위 말해서 뭐 이름을 거론해 죄송합니다만은 불교의 유명한 법정 스님 같은 분도 성경 많이 읽습니다. 그분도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굉장히 좋은 말씀이라고 찬사합니다. 그러나 말씀대로는 살지 못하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반면 산상수훈을 심오한 사상이 아닌 단순한 하나님의 명령으로 여기고 그 좁은 문에 몸을 밀어넣어 삶으로 순종하는 이들은 불편하고 손해보는 십자가의 좁은 길 위에 동료들이 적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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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료들이 적어 당황할 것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동료들이 적어서 당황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혼자서 너무 유난스럽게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에 빠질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진짜 살아가는 건 좀 내가 유별나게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지만 이 길만이 의와 생명의 길이기에 반드시 찾고 구하고 두드려야 할 문이고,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라 반드시 얻게 될 것이다. 그게 뭐예요? 단순히 우리가 원하는 걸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복음 얘기합니다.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말이에요. 뒤돌아보지 않고 말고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십자가와 자기 부정은 없고 번영과 부요만 빌어주는 곳이라면 길을 잘못 들었으니 어서 돌이키십시오. 이게 생명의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좋은 말씀, 듣기에 좋은 말씀, 이런 설교만 듣는다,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전해주고 그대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목회자, 설교자가 올바른 설교자라는 거예요. 따르는 무리가 많다고 안심하지 말고 십자가 복음이 있는지 더 잘 살펴보십시오. 자, 두 번째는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다 같이 시작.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자, 거짓 선지자의 특징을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운 선지자들의 특징이 뭡니까? 뭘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을 읽어보세요. 말씀을. 선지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가감없이 선포하는 사람들이 선지자들입니다. 그래서 무지하게 고난도 많이 받았어요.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보세요. 예, 뜰에 갇혀있기도 하고 구덩이에 던져지기도 하고 목숨을 뭐 위협받는 게 한두 번이 아니죠. 그래서 이 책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평강이 없는데 평강이 있다고 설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청중이 듣기 원하는 가르침으로 그들의 귀를 즐겁게 하여 들어가기 쉬운 문과 걷기 쉬운 길로 인도하고 결국 멸망에 빠뜨릴 것입니다. 십자가의 삶이 없는 만큼 십자가의 고백만 거창하고 화려해져서 좋은 나무처럼 보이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나무의 본색과 전모는 고백이 아닌 열매로 밝혀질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육 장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얘기합니다. 육 장 십삼, 십사 절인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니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 상태를 보면서 이건 잘못됐는데 그 잘못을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고치라고 책망의 말씀을 주시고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데 안전하는 거예요. 조, 듣기 좋은 얘기만 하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하나냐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예수, 어, 어, 예, 예레미야에게 이 백성은 바벨론에 잡혀가서 칠십 년이 지나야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아예 바벨론 왕을 섬기면서 거기서 집 짓고 살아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하나냐 같은 선지자가 뭐라 그래요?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을 거라고. 미리 잡혀간 사람들도 뭐냐면 이 년 만에 다 돌아오게 하실 거라고. 아, 이렇게 설교합니다. 여러분, 어떤 설교가 듣기에 편해요? 어떤 설교가 듣기에 좋아요? 이 년 만에 또 하나님이 돌아오시게, 돌아오게 하실 거라고 얘기하는 그런 얘기가 더 그들의 귀에는 솔깃하고 듣기 좋은 얘기죠. 근데 하나님 말씀하세요. 나는 그렇게 얘기한 적 없고 나는 그를 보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청중의 귀에 듣기에 좋은 이야기만 갖다가 하는 얘기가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상황을 잘 보고 거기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 없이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께서 세운 말씀의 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사실은 기분 좋은 설교만이 아니고 가슴에 찔리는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요, 그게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여러분 또 산상수훈을 통해 주시는 말씀, 언제나 하나님 주시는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깨달으려고 하시고 또 그것을 깨닫게 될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열매 맺어 완성된 천국에 다 들어가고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맛보고 누리는 정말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